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엑스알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액이 좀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대 약세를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일봉상으로 흐름을 보시면은 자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현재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매도 우위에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하지만 이 구간을 보면은 어디입니까? 지금 정확하게 이 지지권에 있는 상황이다. 자, 이 지지권에 있기 때문에 자 계속된 급락보다는 여기서 계속해서 어떤 흐름? 자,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 그러면서 상단의 장기이동 평균선이 아래로 다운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타는 모습, 자 이런 상승세를 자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주봉상으로 보시더라도 정확하게 이 아래꼬리가 길게 나와줬던 여기 이 지지권까지 현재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계속된 급락보다는 자 추가적으로 더 고점을 다시 한번 더 높여주는 자 이런 반등을 할 거다. 자, 왜 그러느냐? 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호재가 없는 거지 악재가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자 일봉상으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이런 횡보 흐름 이후 다시 한번 더 반등할 거다. 자, 이런 기회 잡아가야 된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관련해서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첫 번째 법률 이슈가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와의 합의 추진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자 유월 십이일 어제자 내용입니다. 자, 리플과 에스이씨는 항소전을 중단하고 합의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판사에게 공동 동의서를 제출을 했다. 자, 에스이씨와의 이 소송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상승을 못하고 있던 건데 그 악재를 이제 해소하기 위한 자 국면 속에 있다. 자, 일단 너무나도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차트상으로도 현재 지지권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도 나와주고 있죠. 충분히 반등할 수밖에 없다. 자, 내용 보시면 기존의 엑스알피 판매 금지 조치를 해제하고 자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에스크로 금액을 분배하도록 요청을 했다. 자, 이 동의는 장기 소송 종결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로 보고 있다라는 자 이런 긍정적인 특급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내용 관련해서 자 중요하게 자 만일 결정이 긍정적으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 이티에프 결정도 순탄하게 이어질 거라는 전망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엑스알피 무조건적으로 매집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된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 보시면 이티에프 내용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와의 진행 중인 합의 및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올라가고 있다. 자, 불확실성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못하고 떨어진 엑스알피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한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은 신고점 충분히 만들 가능성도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티에프 승인 확률 무려 구십팔 퍼센트로 현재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승인되고 나면은 삼 달러 이상까지도 갈 거다라고 얘기가 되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가격 고작 이 점 일사 달러입니다. 자, 여기서 삼 달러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얼마죠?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할 거다. 지금 최근에 계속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지만 무조건적으로 매집 기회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엑스알피 코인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된다라는 건 다시 한번 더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자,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하루에 딱 두 개만 추천해드리는 자, 이 코인방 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하루에 딱 두 개씩 자, 이 코인방에서 공략을 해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오늘 자 이제 코인 시장 흐름 보시면은 자, 어떻습니까? 자, 모두 다 파랑색이다. 자, 결국에 시장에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이런 시기에도 자, 급등하는 코인들은 매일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결국에 중요한 건 뭐다? 자, 급등하는 코인을 잘 선별해가지고 자, 공략을 해가는 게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자, 매일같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개만 챙겨가신다면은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자, 쌓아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당일 청산을 하기 때문에 자, 시장에 영향받을 이유가 전혀 없다. 자, 이 부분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유월 십이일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에 보내드린 첫 번째 코인입니다. 자, 오브스 코인을 보내드렸고요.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현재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이 이 현재가 매수를 놓쳤다라고 해도 자, 제가 이렇게 드리는 코인 매일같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굳이 추격 매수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일단 매도가는 언제 드린다? 매도가는 삼 퍼센트 이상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 확인을 하셨으면 뭘 한다? 그냥 바로 매수한 다음에 매도 주문 걸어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업무에 바쁘시잖아요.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이 따로 보고 있을 필요가 없다. 자, 그냥 매도 주문 걸어두시면은 자동으로 자, 수익 청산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알람만 확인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수급 확인이 완료된 자, 단기 거래가 가능한 자, 이런 코인만 드리고 있고요. 자, 무조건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다. 자, 여기 써있죠. 칼같이 매도하셔라. 계속해서 자, 보유하고 관망해봤자 자, 오늘처럼 시장 빠지면 결국에 급락을 하고 여러분들 또 물리는 코인만 늘어날 뿐이에요. 자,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자, 비트코인 흐름과 무관하게 당일 거래로 모든 걸 끝낸다. 자, 우리는 여러분들 시장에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브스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보내드렸어요. 이 구간. 자, 위치를 보시면 정확하게 장기이동 평균선을 강하게 자, 상단으로 돌파를 하고 있을 때, 자, 제가 이제 이때 보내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역대급으로 자, 매수세 한번 터져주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했죠. 자, 이 구간만 해도 몇 프로냐? 자, 쭉쭉 올라가서 자, 무려 단기에 육 퍼센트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삼 퍼센트의 자, 매도 주문을 이미 걸어놨기 때문에 자, 안정적으로 충분히 자, 안정적으로 자, 수익 확보가 됐다. 자, 이런 수익 여러분들이 이제 매일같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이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했을 때 저희 한 종목으로 자, 일단 삼만 원의 수익이 쌓인 거죠. 자, 정확하게 단기 거래로 끝내기 때문에 자, 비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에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다. 자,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스톰엑스를 드렸습니다. 자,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에 보내드렸고요. 자, 매수가 마찬가지로 현재가로 드렸어요. 자, 절대로 추격 매수할 필요가 없다. 제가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매수 타이밍 놓쳤다라고 하시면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면. 자, 매도가는 삼 퍼센트 걸어 놓으시면 되고, 자, 수급 확인이 완료된 단기 거래가 가능한 종목만 드리고 있다. 자, 무조건적으로 바닥 구간만 공략을 하고 있고요. 자, 앞서 이제 오브스코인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당일 거래로 자 모든 걸 끝내기 때문에 시장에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다. 자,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하락을 했죠. 근데 저는 여기서 어떤 생각을 했냐? 자, 이 급등이 일 회로 끝나지 않을 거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자, 이렇게 떨어지는 가운데 하단을 보시면은 자, 거래량들이 다시 한 번 더 터져줍니다. 자, 그러다가 캔들이 이런 흐름이 나와준 거예요. 그래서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바닥 구간에서, 이 조정 구간에서 매수 의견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큼 갔습니까? 계속해서 올라갔죠. 자, 이 종목도 여유롭게 삼 퍼센트 수익 우리가 챙겨갈 수가 있었다. 자, 두 종목만 해도 여러분들 매일같이 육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달만 거래하시면 코인 시장은 주말에도 하죠. 백팔십만 원, 자, 최소 백팔십만 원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백만 원이 부담되시면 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셔도 됩니다. 저랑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의 코인 계좌 자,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아무리 비트코인이 신고점 갱신을 실패하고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자, 언제나 자, 급등하는 코인은 자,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는 무조건적으로 저랑 같이 하시면 플러스가 나는 수익 계좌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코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자, 이렇게 두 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입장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거듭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공일공 삼구칠오 칠팔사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하루 이 코인방, 자, 이 코인방으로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 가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코인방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양전환 꼭 만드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참여하셔서 쉽게 여러분들의 계좌 본전 이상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엑스알피 매수가 같은 경우는 자, 일 차적으로 이천구백오십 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이천팔백오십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삼구칠오 칠팔사 하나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다른 코인들, 자, 기타 코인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좀 해드려 볼 건데, 자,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장기적 관점에서 우리가 매집으로 끌고 가야 된다라는 거자 말씀을 드리지만, 자, 이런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매일같이 급등하는 코인들이 다릅니다. 자, 이런 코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가를 좀 잡아드려 볼까 합니다. 자, 일단 상위에 있는 넥스페이스, 자, 이 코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자, 이동평균선 위에 지금 올라탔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거래량도 이렇게 터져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단 이 구간, 이 구간을 넘기 위한 돌파 시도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매수 같은 경우는 어디서 하느냐? 자, 쭉쭉 해서 보시면은 자, 지금 음봉이 나와주고 있지만 아래 꼬리가 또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현재가 보고는 자, 이천백 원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좀 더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이천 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구간 꼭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자, 일봉상으로 상단에 이천삼백 원에서 사백 원 여기를 넘어서는 흐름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넥스페이스에 이어서 아래에 있는 레이븐코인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레이븐코인 보시면은 지금 현재 자, 일봉상으로 자, 이동평균선 아래 이탈을 했다가 지금 아래꼬리 만들면서 다시 바닥 확인을 해주고 있어요. 자, 오늘자 첫 번째 바닥 확인이라는 게 참 너무나도 중요한 포인트고, 자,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어떻죠? 사람들이 많이 겁이 나, 사람들이 많이 겁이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아래 보시면 역시나 매수세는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근데 누군가는 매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누가 매수하겠어요? 당연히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매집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 것도 쉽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눌림이 나와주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 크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시간봉으로 봤을 때 이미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바닥 확인을 마치고 단기적으로 반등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자, 일 차적으로 이십칠 점 오 원 말씀드립니다. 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이 코인은 이십육 점 오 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만 챙겨가시면은 자, 레이브 코인으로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제가 매일같이 자, 이렇게 코인 두 개씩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구칠오 칠팔사 하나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코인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